반장님, 레일을 따라서 이동하는 소화기 어때요?
여기,
오. 반장님, 소방드론 배터리를 자동으로 충전해주는 거.
여기,
오. 반장님, 화재 현장 내부를 쓰리디로 스캔하는 장비.
여기.
오. 반장님, 그런데 이런 거 어디서 났어요?
국제소방안전박람회라고 최신 연구와 다양한 장비들을 만나볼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 소방박람회인데 올해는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어, 삼 일간 도대체 뭐하니?
박람회 홈페이지에서 참관 사전 등록하고 있어요. 홈페이지에서 참관 신청을 누르고 몇 가지 정보만 입력하면 끝이에요. 그러고 보니 입장료도 무료네요. 저 대구 좀 다녀올게요.
지금 간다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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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국제 소방안전 박람회 대구에서 만나요.